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자칭 원딜장인 브루뉴입니다 오랜만에 와일드 리프트 신규 정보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총 다섯 가지의 정보가 올라왔네요. 첫 번째로 지역별 클로즈 베타, 두 번째로 랭크 게임, 세 번째로 스킨 및 콘텐츠, 네 번째로 게임 플레이, 다섯 번째로 챔피언 여섯 종 추가라는 정보가 올라왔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같이 보시죠. 얼마 전까지 와일드 리프트 오픈 베타 테스트가 진행되었었죠. 이번에는 클로즈 베타 테스트가 진행될 예정이며 총 5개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태국에서 진행된다는 정보입니다. 한국은 또 빠졌네요. 자 와일드 리프트의 랭크 게임의 궁극적인 목표는 PC 플레이어에게 익숙하게 다가가지만 초보자도 쉽게 시작할 수 있게 만든다는 것이랍니다. 자 그럼 랭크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먼저 와일드 리프트의 랭크 시스템은 10레벨의 잠금이 해제된답니다 자 PC 유저들에게 굉장히 익숙한 랭커 티어에 배정되며 아이언부터 챌린저까지 랭크를 올리실 수 있습니다 좀 다른 점은 플래티넘과 다이아몬드 랭크 사이에 에메랄드 티어를 추가했다네요 랭크 시스템은 두개로 나뉜다는데요 아이언에서 에메랄드 사이에는 게임에서 승리할 때마다 랭크 표식을 획득하고 지면 당연히 랭크 표식을 잃겠죠? 올라가려면 최대 5개의 랭크 표식을 획득해야 되고, 티어가 낮을수록 필요한 표식 개수가 감소하게 됩니다. 그러나 다이아몬드 이상 랭크에서는 승리 포인트 시스템으로 변경되고 이거는 PC버전의 리그 포인트 시스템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랭크를 플레이하다 보면 불굴 포인트라는 걸 얻는데 이 시스템은 뛰어난 플레이를 하면 받을 수 있고 게임에서 패배할 때 표시 길는걸 막아준다고 하네요. 불굴 포인트는 이 뛰어난 플레이 말고도 다양한 경로로 또 획득할 수 있는데 근데 이 시스템이 문제가 되는 걸 막으려고 이제 매주 불굴 시스템이 발동할 수 있는 최대 횟수를 제한했다고 하네요. 랭크 게임은 솔 랭, 듀오 랭, 트리오 랭, 그리고 5인 랭의 팀으로 게임을 시작할 수 있고요. 매칭 개선도 했다네요. 비슷한 팀끼리 만날 수 있도록. 이번 테스트를 통해서 또 부족한 부분도 개선하고 한다니까. 네. 진짜 출시할 때는 완벽한 모습으로 나오길 기대할게요. 자 다음은 스킨 및 콘텐츠입니다. 처음 몇 레벨 동안은 이제 레벨을 올리기만 하면 입문자용 챔피언을 획득할 수 있고요. 게임 하다 보면은 이제 파랑가루라는 걸 획득하는데 이걸로 이제 챔피언을 구매할 수 있다네요. 이게 진짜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무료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목표로 한답니다. 말 그대로 현질하고 싶은 사람은 현질하고 하고 그냥더 즐길 수 있게 만든다는 거겠죠. 유료 한정 챔피언 이런 건는 절대 없을 거래요. 그리고 무과금러를 위해서 이제 프로 주화 등의 신규 시스템을 또 추가했다네요. 게임 플레이하면서 주화를 획득할 수 있고 이제 이걸로 감정표현이나 스킨도 살수 있다고 하네요. 클로즈 베타의 현금 콘텐츠에서는 와일드 리프트 버전의 RP인 와일드 코어를 사용하며 테스트 기간 동안 챔피언 스킨 및 기타 콘텐츠를 구매할 수 있고 테스트 기간 동안 와일드 코어를 구매하신 경우에는 사용하셨던 와일드 코어의 감사 의미로 20%를 추가해서 돌려준다네요. 드럽게 부럽네 진짜. 이번 베타 테스트에 신규 출시되는 영웅 스킨들이랍니다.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다음은 게임플레이죠. 오픈테스터의 피드백을 반영했답니다. 포탑과 체력이 너무 쉽게 빨리 깨진다고 체력과 방어력을 조정했고, 광위의 검과 더불어서 포탑을 쉽게 철거할 수 있는 특정 스플릿 푸시 챔피언을 조금 더 주의깊게 살펴보겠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들이 더 세밀하게 게임을 설정할 수 있도록 많은 고급 조작 기능을 추가했다고 하구요. 설정에 새로운 카메라 반 잠금 기능을 추가했답니다. 이걸 사용하면 카메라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 추가가 된다네요. 또, 사거리가 긴 스킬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을 추가해가지고 조준하는 곳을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했답니다. 자, 지금 보셨죠? 럭스가 밑에 겨냥하니까 카메라가 살짝 밑으로 움직이는 거. 자, 보다시피 스킬 조준할 때도 이런 식으로 딱 가운데로 가볍게 바뀐답니다. 자, 팝업 카메라 추가한 거 보이시죠? 이런 것도 했답니다. 뭐, 나머지 업데이트는 그냥 화면으로 보시죠. 자 이제 챔피언이죠. 야스오의 질풍검을 더 일관적으로 조정했답니다. 진 커튼콜도 개선해서 스킬도 맞추기 쉽고 위력적이게 만들었다네요. 클로즈 베타에서는 이제 챔피언과 관련된 커다란 변경 사항은 없고요. 자잘한 거 그냥 조정했답니다. 대부분이 알파테스트에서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았다고 하네요. 다행이네. 자, 이제 나머지는 6종 신규 챔피언 추가된 겁니다. 그냥 영상 보시면 아실 것 같네요. 와이드 리프트 개발진들은 앞으로도 이제 다양한 챔피언을 공개할 예정이고, 네, 한 단에요. 지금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정확한 출시 일정은 아직도 안 밝혀진 거네요. 그럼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